반갑습니다. 어서와경매입니다. 경매에 대해서 알게 되시고 경매 시작가와 낙찰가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많이 궁금해 하시는 부분이 있잖아요. 제가 오늘 말씀드릴 이 내용에 대해서 자세히 알려드려야 여러분들이 조금 혼란이 없으실 것 같아서 제가 한번 정리를 해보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얼핏 보면 비슷해 보이는 차량이 시작가도 다르고 낙찰가도 다른 이유에 대해서, 왜 그런지에 대해서 끝까지 이 영상을 보시면 모든 궁금증이 해소가 되실 거니까 한번 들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한번 시작해 볼게요. 경매 시작가는 누가 정할까요? 출품자가 정합니다. 그랜저 IG 차량을 예를 들게요. 그랜저 IG 차량 10만 킬로에 17년식의 차량이 있다고 가정을 할게요. 그러면 17년식 10만 킬로 IG 차량을 어떤 출품자는 1500에 출품을 할 것이고, 어떤 출품자는 시세를 좀 참고해서 1700 정도에 시작을 할 겁니다. 자, 물론 등급에 따라 좀 다르긴 하겠지만, 자, 이 두 출품자 같은 경우는 시작가가 200 정도 차이가 납니다. 근데 낙찰가는 과연 어떻게 될까요? 자, 낙찰가를 예상을 해보려면 이 차량의 사고 유무, 세부 옵션, 등급, 외장 컬러 체크해 봐야 될 부분이 많지만, 이런 내용들을 기반으로 낙찰가를 예상을 해볼 수 있습니다. 현재 올라와 있는 온라인상의 차량과 대략적인 비교를 한 다음 상한가를 유추를 해볼 수 있는데요. 그렇게 따지면 그랜저 17년식 10만 킬로, 외장 컬러가 이제 가장 흔한 블랙 컬러, 그리고 지금 다른 한 분의 출품자도 똑같은 조건, 하지만 이 차량에는 썬루프가 있고, 이 차량에는 썬루프가 없고, 이 차량은 사고가 단순 사고가 있고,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 아니면 유사고, 이렇게 했을 때 가격 차이가 몇백만 원 이상 날 수도 있겠죠. 네. 그래서 소비자분들은 경매 리스트를 보실 때 똑같은 조건의 차량이 시작가가 다르고 낙찰가가 다른 부분에 대해서 많이 의구심을 가지실 겁니다. 출품자는 말 그대로 내 차량의 경매 시작가를 직접 정하게 되는데, 어떤 출품자 같은 경우는 좀 출품을 많이 해봤어요. 많이 해본 회사나 개인들은 시작가가 낮으면 많은 회원사 딜러분들이 그 차량에 관심을 가진다는 걸 너무 잘 알기 때문에 시작가를 좀 낮추는 경향이 있습니다. 물론 전제 조건은 이 차량에 대한 굉장한 자신감이 있을 때 그렇게 하겠죠. 왜냐하면 정말 차량 상태가 안 좋은데 시작가를 낮게 했다가는 너무 싸게 낙찰이 되어서 내가 손해를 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시작가가 낮은 차량, 그리고 시세 대비해서 너무 싼 차 같은 경우는 전차주가 어느 정도 이 차량에 대한 자신감이 있다는 생각을 조금 해볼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많이 올라갈 것을 경쟁을 유도하고 많이 올라갈 것을 어느 정도 예상해서 시작가를 낮게 띄우는 거겠죠. 근데 반면 시작가를 시세 대비해서 시세와 거의 비슷하게 올리는 출품자의 이유는 뭘까요? 특별하게 내 차량에 자신도 없고 뭐 그렇게 뭐 큰 문제도 없지만 내가 시세 대비해가지고 너무 싸게 팔고 싶지 않은 최소한 이 가격 정도까지는 방어를 하고 싶은 그런 심리에서 그런 시세와 얼추 차이가 안 나는 시작가를 띄워서 올릴 겁니다. 물론 이렇게 할 경우는 저희 같은 이제 전문가들은 시작가가 좀 높다고 판단을 해서 입찰에 참여를 하지 않을 것이고, 그리고 유찰될 확률도 물론 많겠죠. 제가 오늘 말씀드린 뭐 그렇게 긴 내용은 아니지만 시작가가 다릅니다. 그리고 낙찰가도 다릅니다. 이 부분이 모든 차량의 조건에 따라 다르고 출품자가 정하는 시작가에 따라 다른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당부드리고 싶은 건 시작가가 낮다고 그 차가 싸게 된다는 보장은 없습니다. 물론 상태가 안 좋으면 싸게 될 수도 있겠죠. 근데 그 차량은 아무도 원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경매 시작가에 너무 포커스를 잡지 마시고 일단은 내가 원하는 조건, 키로수, 외장 컬러라든지 어서와경매한테 상담 주시면 뭐 세부 옵션이라든지 이런 뭐 사고 유무 이런 것도 정보를 좀 얻으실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에 먼저 포커스를, 내가 찾는 차량의 조건에 포커스를 먼저 가지신 다음에 그 다음에 시작가를 보시고 시작가가 이거는 시세 대비 너무 높네 라든지 그러면 이제 또 필터링을 하면서 이렇게 차량을 찾아가는 그 과정을 좀 저와 이제 상의하면서 만들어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이버 밴드에서 경매 리스트를 보실 때 꼭 참고하시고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